잠깐만, 아, 다 좋은데 기공이 너무 많은데 이거.
파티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<laughs> 음, 음,
네, 대표님 큐이 한 번 쓸 때마다 다 들어올 것 같아요.
그 오, 사 번, 오 번, 육 번님 화이팅. 예. 그 안 죽으면 돼요. 어, 저 빠져 있다가 빠져 있다가 그냥 예. 아, 아, 아. 소주 소주 소주. 아, 소주 사면 되지. 오케이, 샀어요. 음, <laughs>
아, 용, 용가도 바꿔야지.
음, 괜찮아. 어.
용가 바꿔야지.
지금 저쪽에 기공이 있기 때문에 그냥 녹거든요. 저희 녹아요. 그니까
아, 아, 소환사가 맞대 이김.
어, 우리 좀 세 명이서 싸우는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, 아니구나. 그래도 육 번님 지금 장비 바꾸셨나? 예, 그럼 사 번, 오 번님 <laughs> 화이팅. 예, 녹아요. 그러니까 아예 근처 안 가는 게 좋아. 내신화 따위는 그냥 가지 마요.
아니면 돌릴까요?
어, 돌려야지. 이거 돌려야지. 돌리려서 승부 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 나 방어할게.
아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.
안 돼, 안 돼. 뭐, 왜 이렇게 멀어?
저 그 뭐냐, 그 전국 뭐, 뭐 이상한 거 보고 걸렸었어요, 순간. 작가님 화이팅!
쭈안 노탈. 불사 상대방.
어, 아, 지금 네 시간 떴거든요?
아, 나 죽었어. 아씨. 우리 벨벳님 조금 방어하면서 가면 그냥 그렇게 갈까?
이 등록되었습니다.
아, 벨벳이 안 돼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기권사 컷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나 킬 딸게. 걱정하지 마.
오케이. 믿고 있습니다.
천천히 할 거야. 나 말 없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상당히
하얀 토끼도 못할.
아, 나 한파가 야, 씨. 이런 씨 진짜 원거리도 튀셨나 진짜.
호비씨.
벨벳님 저 탈기 빠지면 뒤로 빠져요.
유라시님 추천
사, 사 번 오 번님 저기 죄송한데 예.
네.
그 약간만 뒤를 안 하고 예, 멀리 있어도 될 것 같아. 수님이랑 벨벳님이랑 같이 움직이고 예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.
떴다.
죽지 마.
하얀 토끼 이탈. 저기 소환사도 너무 깝죽깝죽 거리네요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오씨, 뭐 이리 저항기를 잘 돌려놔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아, 떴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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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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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씨!
함이 없어. 함이 썼었어요.
아, 썼어요.
은신보 십일 초 있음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뒤로, 뒤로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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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나니님 말고. 여기 <laughs> 라인, 여기 라인, 여기 라인 조심. 저 제가 갈게.
접속했습니다.
제가 몸빵하면서 뒤에서 딜만 해주세요. 제가 몸빵 해볼게. 어때요?
와, 네 시간 계속 해놓.
안 돼, 안 돼. 아, 선생님들. 안 돼요. <laughs> 선생님들 안 돼.
안 되겠다. 이거 한번 암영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암명, 암명. 얼고 빠지면.
얼고 빠졌어.
아, 그때 좀 걸려요. 스킬 바꿔야 돼요.
오케이, 좋아. 벨벳, 어, 좋아, 좋아. 소환사님 뒤로, 어, 너무 흥분하지 마. 너무 흥분하지 마. 너무 흥분하면 안 돼. 앞으로 가면 안 돼. 뒤에서 쏴요, 뒤에서. 예. 쏴, 쏴, 쏴. 시원하게 쏴.
아, 얼굴 쳤어.
아, 빠져서 다시 채우면 돼. 다시 채우면 돼.
하나 컷. 둘 컷. 그래서 이제 없어요. 뭘 빠졌어. 위치 되거든요. 이렇게.
아, 떴다.
지금 잡았거든. 많이, 많이 잡았거든.
문신의 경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와.
음양 컷. 권사 하나. 권사 컷.
잡았어. 이거 돌릴게, 돌릴게, 돌릴게. 민씨 준비, 민씨 준비.
파밍. 어, 그래.
지금!
나이스.
돌렸어, 돌렸어. 나 이거 방화로 갈 거예요. 저 방화로 갈 거고 나닝이한테 맡길 거예요.
네.
네.
건방진 기공.
그렇지! 올라가, 올라가. 여기 싸, 올라가! 올라가, 저기 남쪽 가.
벨벨님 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. 좋아, 좋아.
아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지금 저 기공 한 명 남쪽으로 지금 북쪽으로 왔거든요. 그거 잠깐만 기다려요. 아, 저 끊을 수 있으니까. 아, 저 이 차로 가네. 아씨. 벨베니 여기 일 차 좀 봐줘요. 나 이거 따라갈게.
네.
네네.
어, 네 시작했어. 여기 세 명이에요.
죽지 말고 이 차 돌려버려요. 그냥 계속 견제해버려요. 인원 묶으면 좋으니까. 오 번님 좋다. 빠져도 돼요. 오 번님 이제 빠지셔도 돼. 오케이. 아, 훌륭해. 너무 멋있다. 일 차에 오면 말 좀 해줘요.
네. 일 차 아무도 안 와요.
네. 지금 난닝한테 어글 다 끌린 것 같은데.
겁나 많아요. 나 놀랬어.
오케이, 여기 잡았어, 잡았어. 이 차 보고 계셔 주실래요? 예, 오면 말 좀 해주세요. 이 차. 이 차를 여기, 여기 앞에서 몰래 보고 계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거기서 보는 것도 훌륭하지. 그치, 그치. 예.
일 차 한 명. 음향.
오케이, 저 왔어요. 그냥. 지금 난닝이 지금 인원 다 물었는데, 이거. 이 차로 가려고 할 것 같은데.
기공 하나 컷. 유랑말랑 컷.
내시나, 내시나.
오케이.
빠져 있다가 한 명은 컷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이 차 한 명 간다.
아, 두 명이야, 여기.
어, 뭐야? 아씨, 한 번만 버텨줘요. 나 이거 탈기 없었을 거라 생각했는데. 아씨. 나 잠깐만 생각을 잘하자. 나 막으로 갈까? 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이 차.
거침없는
인원수 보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일단 소환사 하나랑 상대 일 차에 두 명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. 예.
그러면 거기 세 명.
아, 잠깐만.
이제 나는 버티기가 좋을 것 같거든. 어차피 삼, 다, 세 개 못 막아. 그냥 나는 이제 버티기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기공을 잡았더니 기공이 또 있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,
이 차, 이 차 뚫을까요, 우리 이 차?
오, 씨, 깜짝이야.
잠깐만, 아, 어, 뚫을 수 있어요?
누구지, 근데? 가볼까?
가봐요, 가봐요. 아, 나 탈기 안 나갔어. 민씨? 괜찮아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, 이 차 비우고 온 건가? 이 차 그거에 돌려요, 이거.
오케이.
네, 클, 클, 클. 두 명 잡았어.
이 차 가는 중?
오케이, 여기 잡았고 기권사 남았고. 이 차 기권사 가는 거 있어요.
네, 확인. 노탈.
기원사 컷?
뭐야, 변신이야? 또?
아니,
지금 하나 더 들어가거든요? 나 이제 그냥 저기 이 차 갈게. 방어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튕기지더라도 아예 못 들어가게. 일 차 돌아가면 차라리 좋은 거 아니야. 이제 버티는 거 말고.
삼 차 사.
아, 죽는 거 말고.
삼 차 한번 돌려볼래요, 그럼?
그럴까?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이거 대표님 삼 차 방어가 되면 그냥 우리 다 올 삼 차로 들어가면 되거든요.
근데 이쪽에 기공이 두 명이 있어.
기공 한 명인데? 여기 나한테 있어요.
나, 나, 난 두 명, 한 명 잡았고, 여기 한 명 또 있어. 차라리 내가 여기 기공 묶지 뭐. 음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공, 기공 하나 컷.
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.
삼 차에 누구 있다.
삼 차 비지엠, 삼 차 비지엠.
너 카우보이님 좀만 버텨줘요. 나 가는 중. 버텼다.
나이스. 아주 나이스.
삼 차 돌려. 아이, 잘 됐네.
네, 이거 돌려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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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냥 냅둬. 그냥 버티기로 해. 그냥 거기 버텨.
나, 나 글로 갈게요, 그냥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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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하지 말라니까. 아, 떴어, 떴어, 떴어. 아, 나 죽어.
아, 오케이.
아, 거봐. 아, 나 보다가 죽었잖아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
아, 돌리지 말라니까. 아니야, 이 차 방어야, 그냥 이거.
어, 오케이.
어, 사 분이야. 나 이제, 우리 이제 이 차만 하면 돼. 우리 저기 차만 막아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 저기 차로 달려갈 거야. 이거 우리 삼 차 돌아간다 한들 지금 저 두 개거든요? 두 개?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제 그냥 이 차만 막으면 돼요, 저희. 우리 거 삼 차 돌아가도 괜찮아요, 이제. 좀 막아주면 좋고요. 막아주면 좋고요. 저쪽에 우리 일 차 돌려줬네, thank you로. 뭐야, 이거. 아주 thank you인데, 이거. 어, 아주 thank you야. 이러면 버티기 돼. 여기 돌려, 돌려, 돌려. 버티기 돼.
이거, 잠깐만. 오케이, 나 글로 감.
아니야, 더 튕겨야지, 더 튕겨야지. 그냥 다 튕기고 와. 이젠 괜찮아. 여기 버틸 수 있어. 천천히 와, 천천히 와. 어, 느긋하게 와, 그냥. 됐어, 됐어. 어, 이제 와, 이제. 편하게. 다 튕겨버리게, 그냥. 어디 가니, 권사님? 권사님 어디 가요?
됐다, 됐다.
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좋았다, 이거 이겼다. 이제는 튕겨서도 이겼다.
오케이.
아, 이겼다. <laughs> 좋았다, 이번 판. 좋았다. 아, 좋았어, 좋았어요. 아, 너무 좋은데 질 거라 생각했거든, 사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, 질 거라 생각했어요, 사실. 아, 이런 거 이기면 재밌지. 어, 쟤네들 지금 이제 어, 마지막 찬스로 가는 것 같은데.
네, 삼 차 가고 있어.
예, 삼 차 가야겠네. 아, 나쁘지 않아.
아이고, 작가님.
아이고.
오케이. 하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아, 이거, 이걸 이기니까 좋구만. 아주 그냥. 어. 증상 계속했으면 우리 피똥 쌌을 거야.
아, 기공 무섭다, 진짜.
아,
<laughs> 진짜.
<laughs> 진짜. 아이씨, 아이, 굿잡.
콩간장님 후원 감사합니다.
아이, 아이, 추천 고맙습니다.
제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끝났네. 아이, 점수로 이겼네. 이러면 뭐, 용가도 잘 죽어.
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질 거라고 생각했는데.
오케이.
아, 이겼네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이런 거 아주 좋아. 아, 어떻게 이겼냐고? 음, 다시 보기 보세요. <laughs> 음, 음, 다시 보기, 다시 보기. 아이, 재밌는 한 판이었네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점수 많이 주는데? 음? <laughs> 점수 많이, 음, 좋아. 아, 삑살 났어. 괜찮아, 괜찮아. 가끔씩 삑살 나는 거야. 형 요즘엔 삑살 많이 내. 음, 넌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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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이 개새끼야. 죽어! 아이씨.